제가 우울증으로 인해서 한 지금 2달 정도 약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상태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. 일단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항상 제가 이렇게 키릴 같은 거 한 5, 6cm 정도 이렇게 높은 굽을 신고 다니면 계단 내려갈 때 되게 무섭거든요. 그럴 때마다 제가 속으로 막 기도를 엄청 해요. 안 다치게 해주세요. 안 다치게 해주세요. 안 다치게 도와주세요. 막 이러면서 내려가는데 며칠 전에 갑자기 제 안에서 안 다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감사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. 되게 놀랬어요. 제가 우울증 늪에 빠지면서 약을 먹으면서 정말 요 최근까지 감사라는 단어가 한 번도 제 입에서, 제 마음속에서 나온 적이 없는데 최근에 그 말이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어쩌면 제 마음이 좋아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처음에 제가 지금 약을 총 3번을 타서 먹었는데 병원에 3번째 갔었을 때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. 조금 우울감이 좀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약을 조금 더 늘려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제가 1년 전에도 그 병원에 갔었는데 1년 전에 원래 제가 지금 처방받고 있는 약이 캡슐용으로 생긴 건데 이게 최대 4개까지 사용을 한대요. 그런데 저는 지금 한 개만 사용하고 있어요. 예전에 1년 전에 제가 한 2개인가 3개를 했을 때 약간 들뜸 현상이 있었대요. 저같이 이렇게 감정이 좀 출렁출렁 많이 한 사람들은 기분 좋아지는 약을 한 두세 개 해버리면 들뜸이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처럼 살짝 우울함 감이 있는, 그래서 좀 차분해지는 요런 느낌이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때는 되게 좀 차분하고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을 늘리진 않기로 했고, 또 선생님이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. 가희님은 의지가 강한 편이셔서 조금만 약을 드리면 금방 나아지신다고. 그 말도 좀 뭐랄까 강한 의지? 내가 진짜 의지가 강한가? 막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면서 또 기분이 좀 좋아지더라고요. 제가 약을 먹으면서 제가 상담 받았을 때 상담 교수님이 저한테 그러셨어요. 약을 먹으면서 또 상담을 받으면서 일상생활은 쭉 지속하라고. 그런데 진짜 하루하루를 약간 버티는 느낌? 견디는 느낌은 사실 지내왔었거든요. 그런데 요 한 2달 요 사이에 조금 조금씩 저의 자기 효능감을 성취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생겼었어요. 일에서도 그렇고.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감사함을 <laughs> 느끼는 것도 그렇고 내 삶 속에 생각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감사할 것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생각이 요새 문득문득 들더라고요.
지금 제가 그때 동생한테 트레이닝을 받고 있다고 했잖아요. 저 지금 한 8개월 정도 했거든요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저 5kg 빠졌어요. <gasps> 대박이죠. 5kg 빠졌고 지금 앞자리가 좀 바뀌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재면 앞자리가 바뀌어 있는 거예요. 물론 공복이어서 그렇게도 하겠지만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제 모습을 보면서, 아, 나는 단기간에 빠르게 하는 것은 좀 어렵지만 장기간으로 꾸준히 하는 것들은 내가 좀 잘하는구나, 이런 효능감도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또 감사한 거리가 생겼다? 저는 원래 조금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에요. 그래서 한 목표를 정하고 그거를 막 달려가는 스타일인데, 그러다 보니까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. 왜냐면 이 목표를 성취하기 전까지는 제 자신을 너무 학대하고, 막상 성취를 해도 내가 원하는 만큼이 아니면 또 실망감이 있어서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약을 먹으면서 또 상담을 받으면서 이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가보자. 그냥 버티든 견디든 그냥 주어진 이 하루 안에서 내가 감사할 거리를 찾으면서 아예 버텨도 상관없다. 그러니까 이 하루하루, 이 하루의 목표를 두고 살아보자, 이런 마음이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로 요즘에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. 약이라는 건, 또 상담이라는 건 우리가 살아가는 이 긴 세월 동안 정말 이런 한 발판이 되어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내가 조금 요즘에 자꾸 우울감이 좀 지속된다, 2주 이상 그랬을 경우에 병원에 한번 가보시는 것도, 혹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되게 좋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안녕!